이 건강을 추구하지 않는 사람이 없고, 건강의 두 가지 조건이 뭘까요? 예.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병 안 걸리는 두 가지 조건. 예. 또 비슷한 말로 걸린 병을 고치는 두 가지 조건. 자, 뭘까요? 알 듯 모를 듯, 쉬운 듯 어려운 듯, 그렇죠? 첫째, 뭘까요? 두 가지만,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피가 잘 돌아야 한다. 피가 잘 돌아야 한다. 예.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 두 가지 조건이니까. 피가 잘 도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이죠. 나머지 하나가 충족되어 줘야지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이죠. 피가 맑아야 한다. 피가 맑아야. 이 피가 맑다 하는 것은 공기처럼 맑다. 아, 같은 말입니다. 예. 물처럼 맑다. 조금 다른 말이에요. 예. 같은 말이기도 하고 좀, 조금 다른 말이에요. 물이 맑다는 것은 우리가 아주 뭐 투명하다. 그렇죠. 뻔히 속이 다 들여다 보이고 또 마셔도 된다는 거. 그렇죠. 공기도 그렇죠. 공기도 투명해야 되죠. 공기를 마셔도 된다 이 말이죠. 예. 그러나 피가 맑다는 것은 공기처럼 투명하다, 생수처럼 맑다, 투명하다 그런 뜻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뭘까요? 피가 돌아야 한다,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그러나 피가 맑아야 한다 이 말은 두 가지 조건이 또 들어갑니다. 예. 피가 맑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이 뭘까요? 아시는 분? 피가 맑아야 할 두 가지 조건. 첫째, 있을 것이 있어야 한다. 있을 것은 있어야 한다. 피 속에 있을 것이 있어야 한다. 그렇죠? 쉽죠? 또 그렇다면 당연히 반대로 피 속에 없어야 할 것은, 그렇죠? 없어야 할 것, 즉 없을 것은 없어야 한다. 있을 것은 있어야 하고 없을 것은 없어야 한다. 이것만 아시면 되잖아. 이것이 맑은 피라는 겁니다. 여러분, 피가 맑다, 피가 깨끗하다 이런 말은 많이 듣는 말이죠. 그러나 이게 무엇을 뜻하는 말인지를 물으면 아는 사람이 한 분도 없더라고요. 그러나 자연정혈요법을 공부하신 분이라면 이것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건강의 두 가지 조건도 확실히 아셔야 되고, 피가 맑아야 한다, 맑다는 말이 무엇을 뜻하는 말인지 이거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예. 이거 모르면 나중에 중간에 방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중간에 병 고치는 의술인으로서 중간에 길이 막혀버릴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럼 뭡니까? 있을 것은 있어야 한다는 것은 혈액 속에 산소가 있어야 되고 영양가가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예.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없을 것이 뭡니까? 혈 속에 나쁜 것, 예. 뭐 독소 같은 거, 그렇죠? 예. 요산, 예. 뭐, 뭐 다, 다 할 필요 없습니다. 즉 없을 것, 나쁜 것은 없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뭐, 뭐 어렵게 할 거 없어요. 뭐 혈액 속에 뭐, 뭐, 뭐 복잡한 성분 이런 거 공부하지 마세요, 아직까지. 예. 산소와 영양가가 있어야 되고, 예? 뭐 독소라든지 요산 같은 오줌, 오줌, 예? 오줌을 빨리 걸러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이게 맑은 피를 의미하는데 이 두 가지 조건이 갖추어지면 건강은 백 퍼센트 건강하다. 병 안 걸리는 방법, 병 고치는 방법, 이게 다 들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러면 없을 이 맑은 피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몸통이 건강해야 돼. 몸통. 예. 몸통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소화시키는 소화기능, 즉 대장, 소장, 위장, 그렇죠. 간, 콩팥, 신장. 콩팥이 신장입니다. 신장이라고 하면 심장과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혼동을 일으키기 때문에 콩팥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신장 대신에 콩팥, 아시겠죠? 그리고 또 뭡니까? 췌장, 예? 췌장과 뭐 폐, 예? 뭐 이런 것들이 건강해야지 있을 것은 있고 없을 것은 없는 이 조건이 갖추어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이게 정말 우리 자연정혈요법의 중요한 기본인데, 자격사 시험에 합격하고 난 뒤에도 중간에 복습을 소홀히 해버리면 이 사실을 깜빡 잊어버려요. 요걸 잊어버리는 순간 그 다음에 중요한 병을 고치는 단계에서 답이, 답을 몰라요. 방황하게 돼 있어요. 예. 당연한 말이죠. 피가 잘 돈다고 해서, 잘 돈다, 할, 피가 잘 돈다고 할지라도 그 피가 오염된 피라면 소용이 없다. 그렇죠? 또 피가 맑다고 하더라도 그 맑은 피가 들어오지 못하면, 즉 흐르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 이 두 가지가 얼마나 중요한 조건입니까? 예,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장육부가 건강해야지, 그렇죠? 있을 것은 있고 없을 것은 없는 거 아닙니까? 오장육부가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오장육부가 드는 이 몸통에서 많은 어혈을 뽑아줘야 되겠죠. 몸통 속에 있는 어혈을 밖으로 치워줘야지 오장육부가 건강해지는 거 아닙니까?